네, 안녕하세요. 교양수학 김희진 선생님입니다. 간단한 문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학년도 교토대 문제고요. 오늘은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할까요? 자취. 어, 그러니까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움직이는 점이 있다고 했을 때 그 점이 그리는 도형이 있다면 어, 그 도형, 에, 도형을 방정식으로 나타내어서 이제 그 점의 정체를 알아보는 것, 에, 그리고 그런 뭐 행위들, 또 뭐 을 이제 통칭하여서 약간 뭐 유형 분류라고 하면 뭐 자취의 방정식 이런 식으로 표기해 놓은 어, 문제집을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자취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움직이는 흔적들, 움직이면서 그것이 남겨놓은 흔적들 뭐 이런 것들을 일컫는 말이잖아요. 근데 이제 수학적인 관점에서 뭐 어떤 식으로 이 자취의 방정식을 해석할 수 있을지, 자취라는 표현으로 자주 쓰이는 상황들을 해석할 수 있을지 오늘 좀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자취 또는 궤적이라는 말로 잘 표현되는 말들입니다. 어쨌든 뭐 그 뭐 용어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표현도 아니고 문제를 좀 풀어보면요. 예, 포물선 y는 x제곱 위를 움직이는 두 점이 있는데 이제 움직인다는 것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움직인다. 이 포물선 위를 어 이제 뭐 말하자면 자유롭게 이제 떠돌고 있는 두 점이 있는데, 예, 그리고 이제 참고로 어 우리나라 표현에서는 이제 기하 선택자 분들이 예, 포물선이라고 하는 표현을 이제 직접적으로 수학적인 표현으로서 배우지만, 일본에서는 이차 함수를 배울 때부터 포물선이라는 말을 배워요. 포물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물건을 이렇게 던졌을 때 그 물건이 이루는 궤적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어 뭐 말, 말하자면은 중력 가속도만을 받고 있는, 그러니까 이미 이제 어 앞 이제 진행 방향으로 던져진 이후에 그 물건은 어 중력만을 받고, 그러니까 중력 가속도만을 가진 채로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포물선, 그러니까 이 차 곡선인 포물선의 모양으로 움직인다라는 의미에서 포물선이라는 말을 <laughs> 쓰죠. 물리적으로. 어쨌든 이런 포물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이 있는데요. 이 포물선과 선분 피큐가 둘러싸는 부분의 넓이가, 이거 일본에서 면적이라는 말을 잘 씁니다. 면, 그 넓이가 항상 일일 때요. 피큐의 중점 R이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어려운 내, 내용은 아닐 것 같은데 풀어보면 이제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이제 포물선 이 차 함수, 그러니까 원점이 중심이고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있는데요. 어, 그 위에 어떤 점 P, 뭐 P, P제곱이라고 할까요? Q, Q, Q제곱이라고 할까요? 이런 점이 있는데, 이 선분하고 이 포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이 일이래요. 항상 일. 항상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피큐가 움직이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사실은 이 면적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정적분을 해야 할 텐데, 어, 그러한 어쨌든 그러한 정적분 값이 일인 피큐에 대하여 어, 이 피큐의 중점인 R, R이라고 하는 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분의 P 더하기 Q, 이분의 P제곱 더하기 Q제곱이라고 하는 이제 어, 순서쌍으로서 점으로, 점으로 나타내어질 텐데, 그럼 이 R이 그릴 수, 그리는 도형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어쨌든 주어진 조건이 있으니까 그 조건을 해석해 보면요. 지금 이러한 직선 피큐와 y는 x제곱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면적이기 때문에 이제 두 점이 결정되면 y는 뭐 이런 식으로 결정할 수가 있어요. 이제 기울기는 q-p분의 q제곱 빼기 p제곱 이고, 이제 두 점 중에 하나를 택하여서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뭐 y-p제곱은 q-p분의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직선의 방정식에 대한 강의도 얼마 전에 했었는데 좀 봐주시길 바래요. 어쨌든 뭐 이, 이 직선이랑 y는 x제곱을, 그러니까 y는 x제곱의 차, 그러니까 함수값의 차, 차로서 이, 이 차를 x는 p부터 x는 q까지 정적분하여서 이 넓이를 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평균값 정리와 롤의 정리의 사고, 롤의 정리의 관계, 그러니까 롤의 정리에서 평균값 정리를 확장하는 단계에서 자주 해냈던 사고로서 어 뭐 이 직선에서 이 곡선을 빼면 결과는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 P이고 Q이고 P, 영과 Q, 영에서 X축과 만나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아마 마이너스 일이 될 거예요. X제곱을 뺀 것이니까 마이너스 일인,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이제 이 차 함수가 될 테니까 그를 P부터 Q까지 정적분하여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어, 면적은 지금 이런 식으로 풀진 않을게요. 이것과 이것은 사실은 동치인 결과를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P에서 Q까지 마이너스 앞에 붙일게요. 양수 x 마이너스 p, x 마이너스 q의 정적분이 항상 일로 일정한 P와 Q의 관계에 대하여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런, 이런 것, 이런 조건에 대하여 중점 R이 그리는 이제 궤적 또는 자취 또는 도형의 방정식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 뭐 잘 알고 있는 식 있잖아요. 육분의 일 공식 뭐 이런 그런 거 사용해도 좋은데 전 그냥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냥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영상으로서도 뭐 발제를 드린 적이 있는데 그냥 하, 그냥 하세요, 여러분. 웬만하면 뭐, 뭐 어렵다고.
x제곱 마이너스 p 더하기 qx 더하기 피큐인데, 그러니까 안 되면 되게 될 때까지 계산 연습을 한다는 게 하는 게 옳은 거예요. 뭐 여러분 무슨 뭐 안 되니까 이 공식으로 먼저 해결해야 된다. 이 해결한다는 건 그냥 이제 문제가 안 풀리니까 답을 보고 그 답을 숙지하겠다 어, 라는 식의 이제 사고인데, 답을 보는 것 자체로 공부의 효과가 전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이 만약에 답을 본다고 하셔도 뭐 그런 거잖아요. 수학 공부할 때 답지 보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어, 답을 보고, 뭐 답을 본다는 것 자체는 뭐 있을 수 있는 일이죠. 답을 보고 자기가 이제 왜 그 답을 내지 못했는지에 대한 반성은 없잖아요. 대부분. 혼자 공부하면 그럴 수밖에 없죠. 수험생의 입장에서는. 그리고 앞으로 그러면 내가 이 답지에 있는 생각을 해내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하는가가 중요한 것인데, 그냥 그 답 자체만을 암기하시고 뭐 답을 생각하지 못해서 틀렸구나 이런 정도의 반성에서만 그치니까 답지를 웬만하면 보지 말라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계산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계산도 자기가 해보지 않으면 잘, 잘 늘 수가 없어요. 근데, 근데 그러면 계속 이제 답만 보면서 난 늘지 않으니까 이 공식을 암기하는 것이 좀 적절해 보인다라고 사고, 사고하는 것은 이제 수험생, 수험생의 입장에서는 그런 걸 메타 인지하기 좀 어렵긴 하겠지만 어, 선생의 입장에서 보기에 정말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있어야겠죠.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일 p 더하기 q x 제곱 더하기 피큐엑스에 대해서. 네, 지면이 좀 부족해가지고 <laughs> 다시 쓰고 시작할게요. 해보면 마이너스 앞에 붙이고요. 육분의 일로 묶을까요? 육분의 일로 묶고 이 곱하기 큐 삼승 빼기 피 삼승 마이너스 삼 p 더하기 q q제곱 빼기 p제곱이고요. 더하기 육 피큐 q 마이너스 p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여기는 이제 q 마이너스 p 그리고 q 마이너스 p, q 마이너스 p를 인수로 갖고 있으니까 앞으로 빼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q 마이너스 p이고 이 곱하기 지금 큐 삼승 빼기 피 삼승은 q 마이너스 p 곱하기 이제 q제곱 더하기 피큐라고 더하기 p제곱, 예, 그리고 마이너스 빼기 p제곱은 어, q 마이너스 p 곱하기 q 플러스 p니까요. 삼 곱하기 플러스 p의 제곱 더하기 육 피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육분의 일 q 마이너스 p고요. 지금 이 큐 제곱 이 피큐 이 피 제곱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 큐 제곱 마이너스 육 피큐 마이너스 삼 피 제곱이니까 이제 여기서 사라지니까 이제 p제곱항은 마이너스 p제곱 남고요. q제곱항도 마이너스 q제곱항 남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피큐는 이 피큐만 남아요.
그럼 이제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의 제곱이고요. 그러면 육분의 일, 아, p 마이너스 q의 제곱은 q 마이너스 p의 제곱과 동일하니까요. q 마이너스 p의 삼 승이라고 적을 수 있겠습니다. 그 값이 항상 일로 일정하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피큐가 갖고 있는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결론은 지금 q 마이너스 p의 삼 승이 육인 상황에서 지금 어, 피큐의 중점 R, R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p 더하기 q, 이분의 p제곱 더하기 q제곱이라고 쓸 수 있을 텐데, 지금 이 어, R의 x좌표를 large x라고 하고요. R의 y좌표를 large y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x, 이 large x와 large y의 관계만 밝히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large x의 범위는 아마 뭐 실수 전체겠죠. P 더, P와 Q는 이제 실수 전체를 자유롭게 움직이는 <laughs> 친구들이었으니까. 그러면 이제 q-p의 삼 승이 육이니까요. 이제 q-p는 세제곱근 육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시작해 보면 음, 이와이는 p제곱 더하기 q제곱이고요. 이엑스는 p 더하기 q인데요. 이제 이를 제곱하면 사엑스의 제곱은 p제곱 더하기 이피큐 더하기 q제곱에서 이와이 더하기 이피큐가 되고요. 그럼 이제 어, x랑 y에 대한 관계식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피큐만 잘 처리하면 될, 것, 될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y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피큐니까요. 이 피큐를 이제 large x나 large y에 대해서 잘 나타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제 이 피큐를 나타내는 방법을 생각, 생각해야 할 텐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P와 Q의 관계가 이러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Q-P에 대한 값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Q 플러스 P의 제곱 빼기 Q-P의 제곱은 사피큐인데요. 지금 P 플러스 Q는 이엑스죠. 그러니까 P 플러스 Q의 제곱은 사엑스 제곱입니다. 빼기 Q-P의 제곱은 에, 뭐 삼 루트 삼십육이라고 할까요? 그러면 이게 사피큐니까요. 그럼 피큐는 x제곱 빼기 사분의 일 삼 루트 삼십육이라고 적겠습니다. 육의 삼분의 이승 이렇게 적어도 돼요. 그러면 이제 이, 그 식을 여기에 대입하면 에, large y는 이엑스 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에 육의 삼분의 이승이라고 적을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쓰면 y는 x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에 육의 삼분의 이승, 이런 결과, 이런 결과로서의 도형의 방정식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x는 실수 전체니까, 그리고 이제 x의, x랑 y의 관계식이 다음과 같이 나타내어지니까 이제 y의 범위도 잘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y, 그러니까 즉 치역의 범위도 잘 알 수 있도록 되었죠. 또 그 자취의 방정식 재밌게 봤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좀 간단한 문제에서도 좀 여러 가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주에 돌아올게요.